예, 코피아 알제리 센터인데요. 어, 지금 청양고추가 어, 아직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자, 요런 거 따서 먹자.
그래서 어, 지금 더 오셔서 더 많이 따가셔도 될 것 같아요.
빨간 것도 많고.
지금 청양고추가 어, 이렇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와, 이런 거. 어, 이런 거 맛있겠다.
잘 익어가고 있고, 어, 지난주에 한국 분들 한 사오십 가정이 오셔가지고 따갔는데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아직.
어, 이런 거, 이런 거.
그래서 이런 고추들을 따가시고, 또 풋고추도 또 이렇게 많이 익어가고 있으니까요.
와, 이런 거. 이런 거는 매워.
이렇게 따가시면 될 겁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예, 우리 이제 어린 친구들도 와서 지금 따고 있는데요.
그렇지. 음, 잘했어. 믿음이 그런 거, 이런 거.
어, 지금 이렇게 마치 먹기에 좋은 상태의 그런 고추들도 어, 지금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잔뜩 있어? 그렇지. 그런 거.
예, 이렇게 지금 많이 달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오셔서 어, 또 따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거 이렇게 따서 봐봐. 여기 많다, 여기.
이렇게 많, 많습니다.
아직 안 맺었어?
가지도 따.
지금 마치 먹기에 좋은 상태인 것 같아요.
가지가 어딨어?
여기 옆에.
그리고 청양고추도 어, 지금 무궁무진하게 많으니까 또 한번 오셔서 수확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옆에 있잖아.
이렇게 지금 많이 있습니다. 고추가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야, 엄마가 좋아하는
그리고 들깻잎도 어, 많이 따가셨지만 들깻잎도 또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들깻잎도 더 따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지도 지금 많이 달렸습니다. 가지도 이렇게 있죠. 가지. 가지도 지금 많이 달려 나오고 있으니까요. 아, 이렇게 좋은 가지, 이런 가지들 많이 뭐 너무 넘쳐납니다. 그래서 오셔서 가지랑 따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개미.